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겸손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물을 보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죠. 낮은 곳에 물이 모여든다는 거죠. 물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원천이죠. 물이 있어야만 생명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에게는 은총의 물이 흘러 들어온다는 거죠. 겸손한 사람은 무엇보다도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하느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또 지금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늘 관심 있게 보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자기중심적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 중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다른 사람 신경 쓰느라 내가 힘들지 않은가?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이미 하느님의 은총을 가득히 받았기 때문에 받고 있는 은총을 그대로 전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주어도 지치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힘으로 살아가기 때문이죠. 거짓 겸손은 지치게 마련이지만 하느님 안에서 체험하는 겸손, 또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겸손은 지치지 않고 오히려 주면 줄수록 힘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그 진리를 깨닫기 때문에 늘 아낌없이 내어주려고 해요. 줘야만 비울 수 있고 비워줘야만 다시 하느님의 은총으로 채워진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이것만 잘 지키면 그 사람은 행복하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지, 어떤 사람이 정말 똑똑한 사람인지는 삶으로 드러난다는 거죠. 정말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사람. 그래서 하느님으로부터 더욱더 풍성하게 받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 맛을 깨닫기 때문에 삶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느라 화나면 화나는 대로, 미우면 미운 대로, 시기 질투하면 그런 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맡깁니다. 흘러가는 대로 맡기니까 어디로 가? 죽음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삶의 흐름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면서 하느님을 바라보고 그분 안에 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때로는요, 하느님께 간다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 이 센 물살을 거슬러서 어떻게 하느님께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세상의 물살이 너무나 세가지고 하느님을 바라보지만 그분께 간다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왔음을 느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도 신기한 것은 하느님을 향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만큼만 가려고 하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절대로 판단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깁니다. 아주 단순해요. 근데 이 단순한 것을 실천하지 않으니까 성당에 열심히 나올 수 있습니다.
말씀 묵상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의 특징은 자기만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이들에게 나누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가진 거 가지고 내가 누리며 살면 안 돼? 누가 누리지 말라고 했습니까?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스스로 누리면서도 다른 이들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 하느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내가 기도할 때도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원하는 것만을 나에게 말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것을 네가 얼마나 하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려무나. 너는 기도할 때 이미 그 기도가 내게 전해질지 전해지지 않을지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왜 자꾸만 그것은 외면하고 너의 말만 하고 있느냐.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이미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청하기도 전에 알고 계신다는 거죠. 내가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필요한 것을 나보다 더 잘 아시니까 더욱더 풍성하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청하는 것보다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 말씀을 살아가는 겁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내가 그렇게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어떤 경우는 정말 이해되어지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라는 것은 그런 경우에도 믿고 따르는 거죠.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저 여러분들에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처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반드시 체험을 준다는 거죠. 그때가 어느 때인지는 주님만이 아시고요. 우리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때는 두 가지 때가 있다고 했죠. 흘러가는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때가 있다고 그랬죠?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다, 카이로스다 이런 말 했었죠. 또 그런 어려운 말 몰라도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흘러가는 때, 점심때, 저녁 때가 있는가 하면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때라도 달라요. 점심이 돼도요, 배고픈 사람에게는 점심이 맛있는 법이요, 배가 안 고픈 사람은 별로 맛이 없는 법이죠. 같은 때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준비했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저 내 의사하고 상관없이 흐르는 때가 아니라 준비하는 만큼 이루어지는 때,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때를 더 많이 살아가십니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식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하면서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노나니. 그런데 요즘엔 늙어져도 잘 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자꾸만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오래 사는 거?
또 돈 많이 벌어가지고 많이 집도 큰 거 사고 차도 큰 거 사고 여기저기 여행도 다니는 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죽기 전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신부님, 저는요, 죽기 전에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죽기 전에 많이 먹어봐야 돼요. 죽기 전에 많이 입어봐야 돼요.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면 다 뭐 한다는 얘기야? 죽는다는 얘기죠. 죽기 전에 그렇게 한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요, 죽기 전에 뭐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기 위해서 주님 안에 머물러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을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지 사람의 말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분의 말씀은 하느님께로부터 나오면 반드시 목적을 이루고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거죠. 믿음이 있는 사람, 겸손한 사람은 하느님의 말씀을 가볍게 듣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뭐 하는 사람? 믿는 사람이죠. 자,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 믿으셨으니 참으로 행복하십니다. 라고 누가 누구에게 얘기했죠? 엘리사벳이 성모님께 이야기했죠. 아, 수준 높아요. 이 정도는 대답해야지 그래도 말씀을 묵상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아는 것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 안에서 겸손하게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어떤 사람이 겸손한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이 듣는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겸손하게 듣다 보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교만한 사람을 알면 겸손한 사람을 알 수 있고요. 겸손한 사람을 알면 교만한 사람을 알 수 있죠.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우선 기본적으로 결과만을 생각해 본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른다고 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을 높이는 사람이죠. 그러니 물이 남아있지 않고 딴 데로 흘러가요. 즉 점점 뭐가 사라지죠? 생명력이 사라집니다. 자기만 홀로 나오니까. 우리 그런 말 있죠. 모난 돌이 정 맞는다. 뭐 이런 말 있죠? 모난 돌이 뭐예요? 빼쭉빼쭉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잘난 체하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봤자 얻어 터지는 것뿐이 없죠. 그리고 쓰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치고 힘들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자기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그저 나 잘났다라고 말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하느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때로는요, 정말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하느님 안에 머물기는 해.
미사도 잘 나와. 교인으로서 지킬 건 지켜. 그런데 뭐가 없어? 베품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그저 자기만 살면 돼. 다른 이들에게 관심도 없어요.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교만의 극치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교만한 사람은 하느님 어전에 와 있다고 하면서도 자신을 낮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사람이라고 부르죠. 이런 사람들은 죽기 전에 뭔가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정말 겸손한 사람은 죽기 전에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누구의 뜻을? 하느님의 뜻을 실천한다는 거죠. 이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삶의 방향이 어떻게 돼 있어요? 삶으로 가느냐, 죽음으로 가느냐. 그러면서 생명력으로 넘쳐 흐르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명력으로 넘쳐 흐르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때요? 힘이 생기죠. 기뻐합니다. 행복해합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한마디 말을 해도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죠. 살리는 말을 하니까 자기도 어때? 살죠. 근데 죽이는 말을 하면 우리 그렇잖아요. 죽이는 말 상대방에게 하면 상대방이 그대로 받아들여요? 뭐라고 한마디 하죠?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 어쭈구리 내 말을 안 듣네? 하면서 나는 어때요? 억지를 씁니다. 고집을 씁니다. 그러면서 점점 파괴적으로 변해가죠. 그러니 관계도 끊겨버리고 매사에 부정적이죠. 아유, 저거 하면 뭐해. 내가 다 해봤는데 얼마나 교만한 사람 뭘 다 해봤어? 얼마나 해봤다고? 그러니까 뭐만 보면 내가 다 해봤는데 이거는 안 돼. 그러면서 내가 다 안다는 척을 하죠. 그러다 그거 잘 되면 뭐라고 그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내 그럴 줄 알았지. 이렇게 변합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못해요. 무조건 부정적이야. 누가 뭐 한다고 했을 때 하지 마. 안 돼. 뭐 하려고 합니까? 가르치려고 한다는 거죠. 왜? 내가 중심이 되는 거니까. 가르친다는 건 뭐죠? 내 영향력을 상대방에게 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처럼 교만한 게 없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저마다 고유한 삶을 살아가는데 내가 왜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줘야 합니까? 왜 그 사람이 내 앞에서 주눅 들어야 하죠? 만에 하나라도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누군가 내 눈치를 보고 나에게 주눅 들었다면 그러면 생각 잘해야 돼요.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겸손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위를 살필 줄 안다는 거죠. 내가라는 말이 점점 줄어듭니다. 내가 왕년에 어땠는데, 내가 어땠는데, 내가 어땠는데 하면서 말의 중심에서 누가 빠져? 내가 빠지죠. 그러니 뭐 하려고 그래? 들으려고 하는 거죠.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일을 하든 상대방의 마음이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미소를 짓고 행복한 얼굴로 상대방을 바라보죠. 그러면서 점점 그 좋은 기운이 퍼져나가죠. 우리는 왜 미소를 짓습니까?
돈이 많아서? 몸이 아주 건강해서? 아니죠. 내 주님 생각에 마음이 기뻐 뛰노니까, 그러니까 미소 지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하죠. 내 주님 생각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행복이 넘쳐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러죠. 기분이 좋아져요, 안 좋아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안 좋은 일 있을 때 불평하고 부정하고 욕 대박하면 기분 좋아져요? 나 왜 이러지? 하면서도 자꾸만 흐름이 생기죠. 근데 하느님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늘 여기저기 살피면서 어떻게 하면 하느님의 뜻대로 내가 좀 줄 수 있을까? 이거 생각하면 기분이 어때요? 정말 희한한 게 뭐냐면 나만을 위해서 살고자 하면 힘이 떨어지는데 하느님을 위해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니까 힘이 더 솟구친다는 거죠. 제가 보좌로 어떤 본당에 있을 때 성당에서 일할 때마다 가장 먼저 나와서 열심히 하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물론 이 할머니 한 가지 단점이 있어. 꼭 일하고 나면 오셔가지고 가방에서 뭘 주섬주섬 꺼내세요. 딱 보면 소주잔 두 개를 꺼내. 하나는 저한테 주시고 하나는 당신이 들고, 소주도 이 좀 미칠 드시나 봐요. 이렇게 소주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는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딱 꺼낸 거 보면 한 3분의 1 남은 거? 그래갖고 이렇게 막 열어요. 그리고 주세요. 받으면 제가 묻죠. 할머니 이거 언제 거예요? 그러면 그냥 드셔, 안 죽어. 이러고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은 어떤 일하고 나서 와서 소주 한잔하는 재미. 근데 일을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연세를 잊을 정도로. 그래서 할머니 몇 살이세요? 그러면 내 나이가 몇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한 60? 이러면 할머니가 어우 고맙다고 하면서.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봉성체를 나가면 그 할머니가 오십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누워있는 할머니한테 그래. 아유 젊은 것이 누워있으면 어떻게 빨리 일어나야지. 그러니까 누워있는 분이 젊다는 거죠. 근데 이분의 특징을 보니까 돈이 많은 것도 아니야. 일하는 데는 무조건 나타나요. 열심히 하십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다람쥐 같아. 여기서 번쩍 저기서 번쩍 왔다 갔다. 그러면서 그 할머니가 가는 곳에는 웃음꽃이 펴. 할머니가 되게 재밌어요. 근데 재밌는 게 자기 얘기를 해서 재밌는 게 아니라 칭찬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아이고 우리 세실리아 자매는 얼굴도 고와. 이름도 기억해. 아이고 우리 자매는 너무 뭐가 좋아. 그러니까 할머니 말만 들으면 다 기분이 좋은 거지. 그리고 조금 하면 할머니가 노래를 해요. 노래를. 근데 이 연세가 많으시니까 노래가 남자 목소리인지 여자 목소리인지 알 수도 없지만, 근데 그러면서 옛날 노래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성가 부르기도 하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따라 불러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할머니가 하는 것은 그것뿐이 없어요. 즉 가진 것을 다해서 내가 나이가 많다, 내가 경험이 많다 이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춥니다. 그리고 뭘 해도 줘 이렇게.
이러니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감동을 받고 또 할머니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고 하느님을 느끼는 거죠. 밥 모임을 가도 즐겁지. 왜? 나이 많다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할머니가 옆에서 다 듣고 있으니까 어때요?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아이고 그랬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보통 우리는 어때요? 아유 그거 이런 거요. 그거 저런 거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야. 인생에 대해서 다 알아. 그러면서 내 주관대로 판단해 주죠. 그런데 세상에 쉬운 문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 경험이 무조건 좋은 것입니까? 어쩌면 잘못된 선택을 반복해서 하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내 선택보다 더 좋은 선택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듣는 거죠. 아, 그랬구나. 우리가 이야기를 듣는 것은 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격려해주고 하느님께 이끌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어때? 밥 모임 가는 것도 즐겁지. 왜? 가면 내 얘기를 들어주니까. 우리는 누구나 이야기하고 싶어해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겸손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뭘 전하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요, 어딜 가든 성당에서도 그렇고 어디서도 그렇고 왜 사람들이 다 미워하지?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어? 라고 생각하기 전에 어딜 가도 미워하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한 번쯤 여겨봐야 합니다. 잘못한 거 없죠. 그러나 잘한 것도 없죠. 얼마나 베풀었습니까? 얼마나 들어주려고 했습니까? 봉사도 마찬가지죠. 뭐가 봉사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그게 무슨 봉사예요? 그거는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 진짜 봉사는 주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분의 뜻을 내가 삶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누굴 드러내는 거예요? 주님을, 그분의 뜻을, 그리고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나를 낮추는 겁니다. 이게 빠지면 봉사가 봉사가 아니에요. 우리는요, 내가 맡고 있는 봉사 직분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그것이 주님께로 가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면 놀라서 죽을지도 몰라요. 근데 마지못해 하고 있거나 뭔가 아, 정말 답답해 죽겠다 그러면서도 최선을 다하지도 않고 내려놓지도 않는다면, 그러면 그것은 누굴 위한 것입니까? 결코 주님을 위해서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다. 겸손한 사람의 특징은 다른 건 몰라도 어찌됐든 겸손한 사람은 듣는 사람이다, 뭐하는 사람이다, 기뻐하는 사람이다, 행복해하는 사람이다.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그런데 결과는 뭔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려고 하는 사람?
자, 그렇죠. 겸손한 사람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뭐 하려고 하는 사람? 베풀려고 하는 사람. 베푼다는 건 뭡니까? 주는 거죠. 이 사람이 우울해하고 있어. 그럼 가서 뭐 해줘? 충고해 주는 게 아닙니다. 우울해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거죠. 어떤 사람이 외로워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가서 함께 해주는 거죠. 묵묵히, 겸손하게. 그것도 가서 그 사람 부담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행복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빛이 반짝이는 거죠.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 향기가 넘쳐 흐르는 겁니다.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지는 거죠. 근데 속된 말로 왔다 가면 사람, 아이고 재수 없어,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잘난 체 하지 마세요. 그 재수 없는 겁니다. 재수 없는 사람이 복음 전할 수 있겠어요? 겸손한 사람은 뭐 하지 않는다? 잘난 체를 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볼 줄 아는 사람이다. 아시겠습니까? 왜 실실 웃고 그러세요? 누가 그런가? <laughs> 어쨌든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요, 어디 가든 마찬가지야. 이런 사람 있죠. 남이 살 때는 비싼 거 먹고 내가 살 때는 싼 거 먹고 아싸. 이거 몰라요? 아니, 우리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서 내 거 얻어 처먹을 때는 비싼 데 가고 지가 살 때는 싼 데 가면 알아요, 몰라요? 아, 그리고 한 10번 처먹었으면은 한 번은 낼 줄 알아야지. 자기 거 쓰지 않고 어떻게 봉사할 수 있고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이게요, 정말 쪼잔한 거예요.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그거 아끼려고 아껴서 부자 됩니까? 이런 말 했다 또 위험한 거 아닌가? 어쨌든 그거 아끼면 부자 돼요? 쓸 때는 써야지. 큰 거 하라는 게 아닙니다. 작은 거 하나라도 마음이 담겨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만 자꾸만 나를 비워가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도 있죠. 베풀었어. 대가를 바래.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베풀면 베푸는 거로 끝난 겁니다. 내가 베풀었는데 너는 나한테 왜 이래? 이게 인지상정이죠. 그런 마음 전혀 없어요? 저는 있는데, 아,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안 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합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이렇게 자꾸만 하나하나 깨달아가면서 겸손해지는 겁니다. 갑자기 겸손해질 수 없어요. 말씀을 듣고 삶에 대해서 깨달을 때. 그러고 보니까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깨달은 사람이다. 어떻게 깨달은 사람이에요? 삶에 대해서 깊이 깨달은 사람이다. 내게 주어진 시간 동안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지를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돈 쌓아둬도요, 죽을 때 못 가져가.
내가 뭐 해놔도요, 못 가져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어디 가가지고 먹을 것 잔뜩 시켜가지고 다 먹지도 못하고 이런 사람보다, 예를 들어서 우리 그런 경우 있죠. 뷔페에 가가지고 자, 1시간 동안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1시간뿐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막 이런 사람 있죠. 어떤 사람도 어때요? 한번 쭉 보고 뭐가 맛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그것만 싹 가져다가 딱 먹고 마무리 딱 끝내고 나온 사람 있죠? 그럼 우리 보면 뭐라 그래? 아이고 이렇게 많은데 저것만 가져다 먹으려고 그래? 하면서 이것저것 막 가져다 놓고 나중에 시간 되니까 어때? 10분 남으니까 구겨 넣지 마. 이 맛있어요? 나중에 배 아파갖고 혼나지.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네가 똑똑하구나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요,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지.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가 주어진 시간 동안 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본 다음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내 삶 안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욱더 겸손하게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머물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깨닫게 돼요. 체험하게 돼요. 더 이상 불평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왜? 나에게는 시간이 유한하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 행복하기 위해서 뭘 합니까? 듣는 거죠. 깨닫는 거죠. 그리고 아낌없이 베푸는 거죠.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시간은 와요. 그런데 내 삶 안에 자꾸 신호 보냅니다. 너 이러면 안 돼. 우울함이 와요. 너 이러면 안 돼. 분노가 와요. 너 이러면 안 돼. 공허함이 와요. 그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베풀었는지를. 하느님께서는요, 베품을 보십니다. 마음이야 늘 베풀지. 언제부터? 내일부터. 언제부터? 내년부터. 그런데 지금 베풀지 않으면 겸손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베풀지 않으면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베푸는 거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괜찮아요. 안 아까우셔도. 이미 깨달은 거니까. 아까울 수도 있고 안 아까울 수도 있죠. 그러나 베풀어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진짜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듣는 사람이다. 듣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깨닫는다. 깨닫다 보니까 어때요? 베푸는 게 좋은 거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죠. 아까워도 베푸는 겁니다. 제가 그랬죠? 100원 썼더니 아까워. 그럼 얼마 써? 1,000원 쓰세요. 1,000원 썼는데 아까워. 그럼 얼마 써? 10,000원 쓰세요. 10,000원 썼는데 아까워. 그럼 어떻게 해요? 10만 원 쓰세요. 10만 원 썼는데 아까워. 그럼 어떻게 해? 저한테 와서 상담하세요. 더 이상 쓰면 안 돼. 그건 아니지, 그건.
와서 <laughs> 다시 한번 삶에 대해서 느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인지를 깨닫고, 어쨌든 우린 가진 게 별로 없죠. 돈 쓰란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건 내가 가진 모든 것, 웃어주는 것도 쓰는 거예요. 말을 듣는 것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말을 낼지 생각이 깊은 사람이 되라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뇌를 안 거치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이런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느님 안에서 한번 걸러서 이것이 사람을 살리는 건지 죽이는 건지 생각해보면 내가 말해야지. 즉각적으로 어디 안 거치고 나와? 뇌를 안 거치고 나오죠? 그럼 이건 뭐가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왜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은 어떤 존재예요? 하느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자나깨나 말 조심, 표정 조심, 하느님 안에서도 어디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아시겠습니까? 제가 어제 양 얘기했죠? 양이 뭐라고 그랬죠? 양의 특징이 고집은 더럽게 세고 한마디로 민폐 끼치는 존재라고 했죠? 목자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 근데 양은 한 가지 장점이 있다고 그랬죠? 뭐라고 그랬어요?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 우리는 뭐예요? 고집도 더럽게 세고 민폐 끼치고 그러면서도 듣지도 않아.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죠. 오늘부터 어떻게 사세요? 겸손하게 사세요. 어떻게 살아요? 겸손하게 사는 게 뭡니까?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듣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뭐 합니까? 베풀면서 살아갑니다. 나를 낮추다 보니까. 그래서 기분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어쨌거나 저쨌거나 사람을 살리면서 살다 보니까 뭐가 전해져? 복음이 전해져요. 그 사람이 가는 곳에는 행복이 넘쳐흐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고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그 빛을 드러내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나 자신을 낮추십시오. 낮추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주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못났습니다. 이건 못난 거고요. 진짜 겸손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이든 베풀려고 하는 것입니다. 표정으로도 사람을 살립니다. 말로도 사람을 살립니다. 아낌없이 내어줌으로써 더 큰 것을 얻죠. 주님을 내 안에 모십니다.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요, 생명력이 넘쳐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무엇을 불안해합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믿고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